다이소 후기. 사무실 근처에 생긴 다이소에 다녀왔습니다. 형광펜처럼 생긴 고체 스틱 세제를 사보려고요. 2층으로 가볼까요? 여기에도 예쁜 게 참 많네요. 제가 사려고 했던 세제는 3층에 있었습니다. 어쩐지 안 보이더라고요. 고체 스틱 세제를 찾으려고 하는데 물어볼 직원이 안 보여서 그냥 급히 나왔습니다. 사실 화장실에 뭔가 두고 온 게 생각났거든요.
이제 다이소에서 쇼핑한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면봉입니다. 종이 면봉이래요. 예전에 나무 면봉 샀다가 품질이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종이 면봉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손거울도 하나 샀는데요. 가방에 넣었을 때 찾기 쉽게 좀 큰 것을 샀어요. 굉장히 공주공주합니다. 영상 찍을 때 소품으로 사용할 선글라스입니다. 5,000원에 득템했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황금돼지 파우치입니다. 황금황금 참 귀엽네요.
이번에 친구가 독일로 여행을 가는데 몇 가지 좀 챙겨주려고 합니다.
저는 건강기능식품을 좋아하는데요. 여행 가면 환경이 달라져서 화장실 가기 힘든 경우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조금 도움이 되라고 친생유산균을 몇 포 챙겨봤습니다. 그리고 여행이 좀 피곤하기도 하잖아요. 피곤할 때 먹으면 좋은 헤모힘이라는 건강기능식품, 저의 최애템도 챙겨봤습니다. 물티슈는 없어도 괜찮지만 있으면 또 상당히 유용하죠. 이것도 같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서랍에서 발견한 주머니 핫팩입니다. 조금 오래됐지만 기능은 그대로이지 않을까요? 자세히 살펴보니 다행히 유효기간은 제조일로부터 3년이네요. 아직 1년 가까이 남았어요. 황금돼지 하니까 황금돼지 파우치에 담아보겠습니다. 오래된 핫팩을 보고 너나 써라 이렇게 말하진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 유효기간 아직 1년 남았는데.
이 선글라스를 끼니까 굉장히 자이언티 닮은 것 같아요. 저는 자이언티를 좋아하는데 닮은 느낌이 나니까 왠지.
아버지는 택시 드라이버.
고체 스틱 세제 사려고 했는데 전혀 다른 것만 사고 온 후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행복하자.
안녕.